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 많이 자랐습니다. 줄기도 굵어졌고요. 잎도 커졌습니다. 네, 우리나라 대표적인 토종 허브식물 꿀풀과의 배초향입니다. 네, 경상도 지방에서는 이 배초향을 방아 또는 방아잎 등으로 부릅니다. 그러나 같은 꿀풀과의 방아풀하고는 다른 식물입니다. 네, 향긋한 생쌈으로 아주 좋고요. 또 데쳐서 무침이나 추어탕이나 생선찜 같은 생선 요리에 넣으면 잡내를 없애줍니다. 또 음식이 쉽게 부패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육류를 먹을 때 같이 쌈으로 먹어도 잘 어울립니다. 네, 특히 말려서 차로 자주 마시면 좋습니다. 정신이 맑아지고요. 소화가 잘 되며 장수할 수 있게 해주는 약초입니다. 네, 산에 가면 잎이 비슷한 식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배초향은 향으로 금방 구분이 가능합니다. 잎을 뜯어서 냄새를 맡아보면 향이 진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네, 잎 모양이 비슷한 산박하나 방아풀은 향이 진하지 않고요. 미미합니다. 그래서 구분이 쉽습니다. 이 배초향은 한방에서 곽향이란 약재명을 씁니다. 맛은 맵고 성질은 약간 따뜻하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또한 위장 건강에 좋은 약초로 늘 가스가 차고요. 복부 팽만 증세가 있고 답답한 위장병, 소화장애로 식사를 잘 못하고요. 메스꺼움, 복통 증세가 있을 때 또 잦은 설사, 입에 설태가 두껍게 끼는 증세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여름철 더위를 먹어 속이 메스껍고요. 발열, 구토, 두통 증세가 있는 열사병에 탁월합니다. 또한 나물로 이용해도 구취가 제거됩니다. 네, 그 밖에도 각종 염증, 피부질환, 여성질환에 좋고요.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억제, 면역 강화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뇌세포 활성화 작용이 있습니다. 치매를 예방하고요. 정신을 맑게 하며 우울증 완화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생선 같은 나물로 이용해도 좋고요. 특히 말려두고 차로 자주 마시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네, 약재는 지상부 건조된 것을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오늘 배초향, 곽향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